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호치민의 농구 코트에서 현지인들이 에너지 넘치는 경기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친구들과의 스포츠를 통해 평범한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커다란 나무 그늘 아래서 현지 분위기를 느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모습은 호치민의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도시의 복잡함을 떠나 평화로운 정원에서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마법 같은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사진을 남긴다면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호치민의 현대적 스카이라인은 이 도시가 가진 역동성과 발전을 잘 보여줍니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건물들이 가득한 거리에서 다양한 문화와 역사에 푹 빠져보세요. 이곳의 활기찬 에너지는 여행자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라벨라 사이공 호텔은 호치민에서 고급스러운 5성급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직원과 다양한 편의시설, 아름다운 분위기가 매력적이며 재방문 의사가 높은 곳입니다. 이곳에서 편안한 휴가를 만끽해보세요. 라벨라 사이공 호텔은 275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각 객실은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습니다. 손님들은 고급스러운 침대와 넓은 공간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더블 침대, 싱글 침대, 그리고 스위트룸까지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어 특별한 요구에도 완벽히 대응합니다. 이 호텔은 2019년에 새롭게 건축되어 최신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도심에서 불과 2km 떨어져 있어 조용하면서도 편리한 위치를 자랑합니다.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으로 가족여행에 적합하며 투숙객들에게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라벨라 사이공 호텔은 카지노, 바, 나이트클럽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갖춘 이상적인 공간입니다. 스팀룸과 피트니스 센터도 마련되어 있어 투숙객들은 여행 중에도 건강과 여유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현지 및 국제 요리를 맛볼 수 있으며 24시간 룸서비스도 제공되어 언제든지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뷔페와 커피숍에서의 다양한 음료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이비스 사이공 에어포트는 호치민에서 편안하고 세련된 숙박을 제공합니다. 공항과 가까워 이동이 편리하며 청결하고 친절한 서비스가 인상적입니다. 다양한 식사 옵션과 즐길 거리도 많아 재방문하고 싶은 호텔입니다. 이비스 사이공 에어포트는 다양한 유형의 객실을 제공합니다. 1bedroom 아파트의 경우 킹 사이즈 침대가 배치되어 있으며 패밀리룸은 퀸 사이즈 침대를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으로 가득 차 있어 휴식을 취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호치민의 중심지에서 차로 약 15분 거리에 위치한 이비스 사이공 에어포트는 현대적이고 편리한 시설을 갖춘 4성급 호텔입니다. 객실은 청결하고 조용하며 가족 단위 여행자에게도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자랑합니다. 24시간 룸서비스, 세탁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등 완벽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또한 피트니스 센터와 수영장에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비스 사이공 에어포트는 다이닝 옵션이 풍부하여 만족스러운 식사를 제공합니다. 24시간 운영되는 룸서비스와 맛있는 뷔페식 조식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며 다양한 현지 음식과 음료를 즐기며 여러분의 미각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호치민의 센트럴 팰리스 호텔은 편리한 위치와 현대적인 시설이 마련된 4성급 호텔로 가족여행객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다양한 레저시설과 편안한 객실로 환상적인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호치민의 센트럴 팰리스 호텔은 총 86개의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자의 요구를 충족합니다. 아늑한 더블 베드와 세련된 인테리어로 구성된 객실은 현대적이고 편안한 분위기를 자랑하며 무료 와이파이와 함께 안락한 숙면을 보장합니다. 이 4.0 성급 호텔은 가족여행객에게 특히 적합한 공간으로 3세에서 10세까지의 아이들은 무료로 숙박 가능합니다. 호텔 내 다양한 편의시설과 서비스를 통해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 고객님을 위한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센트럴 팰리스 호텔의 다양한 부대 시설은 여러분의 편안한 휴식을 만끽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최신식 피트니스 센터와 야외 수영장 외에도 바와 라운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스파에서 전문적인 마사지 서비스를 받아보는 즐거움도 놓치지 마세요. 호텔 내 아늑한 커피숍과 레스토랑에서는 세련된 분위기 속에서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아침 식사 뷔페는 물론 객실 서비스를 통해 편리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어 여행의 시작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